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으로 입국을 했을 때 필요한 의무 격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한국으로 입국을 하면 이 주 동안 격리가 필요해요. 격리를 면제를 받을 수도 있는데 사업상 목적이나 학술적 목적 혹은 장례식과 같이 인도적 목적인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만약 격리를 받고 싶으면 미리 대사관에서 격리 면제서를 받아서 입국을 하면 돼요. 격리에는 자가격리 그리고 시설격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가격리는 말 그대로 집에서 격리를 하는 거고요. 시설격리는 시에서 지정한 몇몇 호텔에서 격리를 하는 거예요. 자가격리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자면 자가격리는 자신의 집이나 가족의 집에서 머물 수 있는 거예요. 자가격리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대한민국 국민이거나 혹은 국내에 가족을 둔 사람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외국인 여행자는 자가격리를 할 수는 없고 무조건 시설에서 시설격리를 해야 돼요. 보통 많은 분들이 한국에 입국을 하면 자가격리를 선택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때 문제점은 같이 살고 있는 가족이 위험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도입된 개념이 안심숙소라는 거예요. 이 안심숙소는 해외 입국자들의 가족들만이 이용할 수 있는 곳이고요. 시나 구에서 일반 호텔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미리 선정해 놓은 곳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서울 도봉구 쪽에 살고 있는데 그쪽에서 가장 저렴했던 곳은 강북에 있는 봉도 청소년 수련원이라는 곳이었고요. 하루에 이용 금액은 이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일 인 일 실이고 방에 화장실은 있고 대신 부엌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어, 부엌이 없다는 점도 조금 마음에 걸리고 집에 있는 가족을 밖으로 좀 내보낸다는 게 어, 그렇게 탐탁진 않아가지고 결국은 제가 시설격리를 하는 걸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시설격리는 시에서 지정한 호텔에서 머무는 거예요. 아무 호텔이나 에어비앤비에서 머무는 게 아니고 무조건 시에서 지정한 호텔에서 머물 수가 있습니다. 비용의 경우에는 현재 하루에 십만 원이고요. 이 비용에는 세끼 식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총 이 주를 묵어야 되기 때문에 총 비용은 백사십만 원이에요. 그리고 안타깝지만 이 비용은 정부에서 대주는 게 아니라 사비로 내야 됩니다. 만약 시설 격리를 하고 싶다면 호텔에 예약을 해야 되는데요. 호텔에 직접 전화를 해서 예약을 하는 게 아니고 관할 보건소에 전화를 하면 그쪽에서 호텔로 대신 예약을 해줍니다. 그럼 비행기에서 내려서 어떻게 입국을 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비행기에 내리자마자 자가격리자 안전보호 앱이라는 그런 앱을 설치를 해야 돼요. 어플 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다운로드를 받으면 되고, 맨 처음에 전담 공무원 아이디라는 게 떠요. 거기에는 영어로 코로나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가격리를 위한 거기 때문에 한국에 도착을 하는 순간부터 어플을 이제 시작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비행기에서 나와서 출구 쪽으로 가다 보면 처음에 검역이라는 걸 거치게 돼요. 이 검역에서는 자신의 건강 상태를 묻고 기초 체온 같은 걸 재고 그리고 어디에서 격리를 할 건지 이제 물어보게 됩니다. 자신의 건강이나 체온에 문제가 없다면 검역을 마치고 입국 심사를 하고 짐을 찾고 그리고 격리를 하는 장소로 이동을 하면 됩니다. 검역에서 체온이 정상 범위를 벗어나거나 혹은 자신의 건강 상태에 문제가 있을 경우 혹은 코로나 의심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그 검역 옆에 있는 진찰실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진료를 받게 돼요. 여기에서 아무런 이상이 없다면 자신이 격리를 하게 되는 격리 장소로 이동을 하면 됩니다. 만약에 이상이 있다면, 다시 말해 코로나 증상이 있거나 자신의 건강 상태에 문제가 있다면 한국에 입국하는 그 당일날 코로나 검사를 받게 돼요. 공항에서 받는 거고요. 그리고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임시격리시설이라는 곳에서 검사 결과를 기다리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국에 입국을 했을 때 미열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일날 코로나 검사를 받았고, 그리고 그날 오후 여섯 시쯤에 검사를 받았는데 다음날 새벽 아침 여섯 시쯤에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날 밤에는 임시격리시설에서 묵었습니다. 임시격리시설은 일반 호텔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인천공항 일 터미널에서 버스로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곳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곳에 들어가면 일 인 일 실로 쓸 수가 있고 식사 같은 것도 다 제공을 받아요. 그리고 정부에서 운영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따로 비용은 내진 않습니다. 그리고 검사 결과가 나오면 바로 공항으로 다시 데려다 줘요. 근데 만약에 검사 결과에 문제가 있다면 병원으로 이송이 됩니다. 입국 심사를 마치고 짐을 찾고 이제 격리를 할 수 있는 장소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이동을 할 수 있는 교통수단은 몇몇 가지로 정해져 있어요. 첫 번째는 자차가 있고, 두 번째는 특별수송버스, 그리고 방역택시, 그리고 케이티엑스 이렇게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공항철도는 이용할 수가 없어요. 자차는 자신의 차나 가족의 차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특별수송버스는 해외 입국객을 전용으로 만들어 놓은 버스고요. 몇 시간에 한 대씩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공항에 아침 아홉 시 반에 도착을 했는데 그 다음 버스가 오후 한 시라고 하더라고요. 택시를 탈까 생각을 했는데 택시가 너무 비싸가지고 결국은 이제 버스를 이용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인천공항에서 서울 도봉구까지 가는데 저는 만 육천 원을 냈고요. 그리고 어, 좋았던 점은 버스에 저밖에 없었습니다. <laughs> 방역 택시는 일반 택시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일반 택시에서 승객이랑 그리고 운전자 사이에 투명한 가로막 같은 게 이제 놓여져 있는 그런 택시예요. 금액 같은 경우는 일반 택시랑 비슷하거나 조금 더 비싼 것 같더라고요. 제가 가려고 하는 곳까지는 공항에서 칠, 팔만 원 정도 나온다고 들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서울 안에서도 방역택시를 이용해 본 적이 있는데요. 삼십 분 정도로 짧은 거리였는데도 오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방역택시를 이용하기 전에 미리 흥정을 하면 조금 더 낮게 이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합니다. 케이티엑스 같은 경우는 해외 입국자 전용 칸이 있다 그래요. 공항에서 아무런 이상 없이 검역을 마치고 집이나 호텔로 왔다면 삼 일 이내로 관할 보건소에 가서 코로나 검사를 받으면 됩니다. 코로나 검사는 처음에 한 번만 받고 그리고 격리가 끝나기 전이나 격리가 끝난 후에 또 받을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면 받을 수는 있지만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코로나 검사는 원래는 한국에 입국해서 삼 일 이내로만 하면 되지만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제 예상과는 달리 입국하는 당일날 바로 코로나 검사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차로 이동을 하시는 분은 바로 보건소에 가서 검사를 받고 집으로 가고, 그리고 만약에 특별 수송버스를 이용한다면 특별 수송버스가 보건소까지 데려다줘요. 그러면 거기서 검사를 받고 보건소에서 집까지 데려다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방역 택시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예전 같은 경우는 택시가 보건소까지 데려다주고 검사를 마치면 그 택시가 집으로 데려다주는 방식이었는데, 요새는 보건소에서 집으로 데려다주다 보니까 방역택시는 공항에서 보건소까지만 데려다주고, 그리고 거기에서 구청에서, 그러니까 보건소에서 집으로 데려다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한 가지가 있어요. 만약에 자신이 자가격리를 하는 게 아니고 시설격리를 한다면 관할 보건소에 가서 코로나 검사를 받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호텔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원래라면 시에서 하는 말로는 보건소에서 코로나 검사를 마치고 보건소 차량으로 호텔까지 데려다 준다고 되어 있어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는 곳은 많은 것 같지 않고요. 자기가 사비로 방역택시를 이용해서 코로나 검사가 끝나고 호텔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 저처럼 한국에 입국하는 당일날 코로나 검사를 받았다면 보건소로 갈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호텔로 바로 가면 되는데 자차나 택시를 이용하면 바로 호텔로 갈 수가 있어요. 그게 가장 편하고 빠른 방법이에요. 근데 만약에 버스를 이용하는 경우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버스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버스가 호텔이 아닌 보건소에 먼저 가거든요. 제가 이용했던 오후 한 시 버스 같은 경우는 호텔로 가는 그런 코스가 없고 보건소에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동대문에 있는 호텔을 예약을 해놓는데 동대문에 있는 호텔에 바로 가지 못하고 관할 보건소인 도봉보건소까지 가야 됐어요. 그래서 서울시에서 일하는 그분이 하는 말로는 제가 관할 보건소가 도봉보건소이기 때문에 도봉보건소에 가서 거기서 구청 차량으로 호텔까지 데려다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그 말만 믿고 갔는데 도봉보건소에서는 자기가 쓰고 있는 차량은 한 대래요. 그리고 구민들을 위해서 있는 차량이고 응급 상황 때 쓰는 차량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한 명을 그 동대문에 있는 호텔까지 왔다 갔다 데려다 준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 사비로 방역택시를 이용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 대해서 문제는 없는데 우선 서울시에서 안내를 할 때 그 점을 명확히 안내를 했던지 아니면 제가 호텔 근처에 있는 관할 보건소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해줬어야 됐는데 이 부분은 크게 개선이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여기서 궁금하실 것 같은 게 그러면 관할 보건소는 호텔에 있는 곳으로 호텔 근처로 가면 되지 않나요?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원칙적으로 관할 보건소는 자기가 거주하고 있는 곳이나 가족들이 거주하고 있는 곳의 보건소를 뜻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호텔이 동대문에 있었지만 동대문에 있는 보건소를 가지 못하고 굳이 제 거주지가 있었던 도봉구 보건소까지 가야 됐습니다. 만약에 자신이 시설격리를 하는 호텔 근처에 있는 보건소를 가고 싶을 경우에는 아예 호텔 예약을 할 때부터 그쪽이 자신이 거주를 하고 있다고 하거나 아니면 가족이 거주를 하고 있다고 하면 돼요. 따로 거주지 확인하지 않습니다. 보건소에 갈 때는 일반 대중교통은 이용할 수가 없고 또 자차나 그리고 방역택시를 이용해서 가야 됩니다. 저는 보건소에서 호텔로 가는데 비용이 오만 원이 들었습니다. 이거는 보건소에서 예약을 해준 거였는데 웃겼던 거는 제가 이제 그 금액을 지불하려고 택시 기사분한테 제 카드를 내밀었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아, 이 거리에 오만 원이면 비싼 거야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원래는 조금 더 싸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는 제 시설 격리 관련해서 어, 큐 앤 에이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도 꼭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